제가 딱 한 줄 쳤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산불 현황 시각화 보고서. 그런데 이만큼 이렇게 이쁘고 막 깔끔하고 정말 사람이 만든 것 같은 결과로 만들어줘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강의실 밖에서 복잡한 AI 기술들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명드리는 닥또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알려드릴 게 뭐냐면 어떤 보고서 작성하는 거 있잖아요. 제가 물론 예전에 비슷한 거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긴 한데 지금은 정말로 제가 생각해도 진짜 만족스러운, 그래서 진짜 이거는 이제 인간을 뛰어넘을 수준까지 왔다. 제가 좀 써보고 굉장히 놀랐어요. 그래서 그냥 와, 이제 이건 에이아이가 만든 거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진짜 인간이 만든 것 같은 수준까지 온 굉장히 뛰어난 툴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 앞, 앞에서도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던 젠스파크라는 서비스인데, 제가 얼마 전에 투표했잖아요. 그 디테일하게 설명드릴까요? 아니면은 좀 쉽게 넘어갈까요? 라고 하는데 아주 근소하게 아, 디테일하게 해주세요 라는 분이 많아가지고 어, 설명드릴 건데, 오늘은 이제 보고서 만드는 것 이야기만 할 거라서 어, 로그인하는 거 이런 것들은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투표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제 그런 거 처음 해봤는데 아무도 안 할 줄 알았는데 많이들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젠스파크가 제가 예전에 그 스파크 페이지라고 해서 이게 막 보고서를 만들어주는 그런 화면을 보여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런데 젠스파크가 얼마 전에 이제 슈퍼 에이전트라는 걸 만들어서 출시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완전 AI 비서 같은 개념으로 젠스파크가 잘 나가고, 제가 그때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돈, 투자를 많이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막 성능이 좋아지고 있는데 슈퍼 에이전트라는 기능을 출시했고, 그 중에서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 막 이미지 생성하고 막 짜고 하는 거 있는데 그런 것들은 대부분 유료고, 이 보고서는 슈퍼 에이전트를 써서 무료로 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릴 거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미리 만들어 놓은 것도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서 제가 왜 이렇게 칭찬을 하는지, 닥또리가 왜 추천한다고 하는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러 가시죠. 네, 여러분 접속하실 주소는 젠스파크 점 에이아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놓겠습니다. 들어오셔서 가입 정도는 네, 하실 수 있을 테니까 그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되고, 지금 여기서 어, 원래 처음 페이지가 이게 아니었잖아요. 예전에 영상에서는. 근데 지금 아예 그냥 젠스파크 슈퍼 에이전트가 기본으로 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보고서 만드는 건 뭐냐면, 여기서 우리가 찾고 싶은 거, 만들고 싶은 것 있잖아요. 그냥 검색을 하시면 돼요. 하시는데 뒤에 이제 조금만 더 보셔주시면 돼요. 제가 어, 해보긴 했는데 이공이오 년 대한민국 산불 현황 요렇게 한다고 칩시다. 우리가 이걸 이제 검색을 한다고 치면 그 막 네이버에서 검색하고 기사 찾아보고 막 통계 자료 보고 해야 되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굉장히 화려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치시고 원하시는 주제를 치시고 시각화 분석 보고서를 만들어줘, 이렇게 그러니까 시각화 분석 보고서를 만들어줘라고 이렇게 명령하셔야 돼요. 앞에 거는 마음대로 쓰셔도 돼요. 원하시는 주제를 넣으시면 되고, 제가 해봤는데 국내도 괜찮고 국외 내용도 잘 됩니다. 이 상태로 만들어줘 하고 여기 엔터키 누르시면 얘가 이렇게 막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엔딸처럼 이렇게 텍스트로 쭉 작성을 해줍니다. 많은 사이트들을 검색하고 만들고 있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는데 좀 기다려 주시면 돼요. 딱히 그냥 검색 걸어놓고 딴 거 하셨다가 오셔도 돼요. 그리고는 이제 그 보고서 페이지를 실제로 이제 코드를 짜서 만들어 줍니다. 보고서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려요. 여러분 이제 생성이 완료되었고요. 여기 피디에프 내보내기 누르시면 어, 생성된 거를 내보낼 수 있습니다. 지금 옆에서도 미리 볼 수 있는데 내보내기 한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그 총 열 페이지를 만들어 줬고요. 예전에는 이 에이아이가 만든 피피티가 조금 이상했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전혀 이상하지 않고 굉장히 잘 요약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산불 현황, 어, 역대 최대 규모다, 뭐 인명피해가 있었다. 그리고 이런 통계 같은 것들, 우리가 이제 사람 이걸 찾으려면 검색을 해야 되고 수치를 찾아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되게 잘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언제 어떻게 발생했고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 다음에 이렇게 그래프도 잘 그려줍니다. 산불의 원인이 뭔지 이런 것도 마주하고 있고, 각각의 어, 지역별 산불이 이유가 뭔가, 그 다음에 기후 환경은 어땠다, 평년 대비 어땠다. 그 다음에 지금 이거는 제가 그 지도를 못 불러와서 그런데 지역별 피해 면적이 얼마나 많았다. 그 다음에 뭐 이런 내용, 상세 내용도 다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월별 산불 발생 추이가 어떻고 언제 불이 많이 났고, 이런 정보를 굉장히 깔끔하게 잘 출력해서 보여줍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내용도 또 이 이미지 같은 것도 되게 잘 어, 만들어서 들어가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봐서 그냥 지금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라면 그냥 사람이 만들어봤다고 해도 전혀 의심하지 않을 그런 내용으로 지금 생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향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비교, 다른 나라랑 비교한 건가요? 아, 옛날 거랑 비교하고 해외랑 비교해주고, 결론 및 시사점까지 이렇게 다 어, 만들어서 보여줍니다. 너무 놀랍지 않나요? 깜짝 놀랐는데. 네. 제가 또 만들었던 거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거는 트럼프 관세 뭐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잠깐 한번 실험 삼아 만들어 봤던 건데, 제가 아까 시각화 분석 보고서라고 했잖아요. 시각화 분석 보고서라고 넣으시면 아까처럼 피피티 형태로 나오고요. 그냥 분석 보고서라고 하면 이렇게 글형 이렇게 한 페이지에 나옵니다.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어, 시장이 어떻게 됐는가, 사월 구일 기준이에요. 에스앤피랑 나스닥이랑 다우존스가 어떻게 하락했고, 최근 지수가 어떻게 변했고, 왜 그런지도 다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업종별로 어떤 영향이 있느냐, 얼마나 영향이 있느냐, 투자 시사점 뭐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발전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성능이 좋아졌다. 네, 제가 진짜 놀랄만 하지 않나요? 제가 전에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에 결과 나오는 거 보고. 그래서 이게 그 슈퍼 에이전트라는 거를 쓰기 때문에 저런 결과가 나오는 거고, 슈퍼 에이전트가 제가 앞에서 무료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생성이 이 무료다 라는 개념은 아니고 크레딧을 매일매일 쓸 수 있는 크레딧을 줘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무료로 생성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했던 시각화 분석 보고서라고 치시면은 하루에 뭐 한 개 정도 만드실 수 있을 거고, 그냥 분석 보고서라고 치시면 이렇게 그냥 그 페이지 형태로 된 거, 걔는 한 두 개, 세 개 정도까지 생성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필요하신 거 있으면 생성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조금씩 마음에 안 드는 부분만 고쳐서 쓰시면 되니까 크게 문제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 꼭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 찾고 싶은 분야를 한번 해보셔야 얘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어, 체감이 되니까 한 번씩 꼭 사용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